안녕하세요. 서진건설기계 지대현 부장입니다. 어, 코벨코 미니 굴삭기 공일칠 미니 굴삭기를 소개하겠습니다. 어, 요 현재 장비는요, 코벨코, 어, 제조사는 코벨코 모델이고 이천이십이 년 삼월식 등록된 장비입니다. 어, 보시는 바와 같이 아주 새차급의 느낌이 물씬 풍기는 장비고요. 어, 구성은 수산 브레이커와 에, 대중소 바가지와 이렇게, 그 다음에 니퍼, 이렇게 니퍼까지 포함된 구성으로 판매가 됩니다. 어, 외관도 너무 깨끗해요. 오모리에 어, 기스 하나 없고요. 어, 현재 이 장비는 어, 백사십 시간 정도 운행하였는데요. 왜 나오게 되었냐면 어, 장비가 작아서 좀 더 큰 장비를 교환을 원하시고자 하셔서 예, 장비를 판매하시게 된 케이스입니다. 아주 깨끗하죠. 또 암대에 일을 하는 장비다 보니까 암대에 윗부분 조금 기스난 거 외에는 크게 나무랄 데가 전혀 없습니다. 운행시간 한번 보실게요. 운행시간은 백사십 시간. 시동장 걸어볼게요. 조용하죠? 예, 방금 경북 고령으로 도착했는 장비고요. 이렇게 예, 등록 서류까지 완벽하게 절차로 진행되어 예, 입고받았습니다. 새차 느낌의 나온, 새차 느낌의 중고 장비를 원하시는 분들한테 적극 추천드리고요. 어, 브레이크와 니퍼, 어, 이거 따로 구매하실래 해도 돈이 추가적으로 많이 발생이 됩니다. 현재 이 장비는 한꺼번에 한 번에 이제 장비와 브레이커와 니퍼 포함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어, 새 차보다는 좀 더 저렴하게 구매를 원하시고자 하시는 분들에게 딱 맞을 것 같은 장비고요. 음, 뭐, 이 장비는 시운전도 솔직히 필요 없어요. 너무 새 차 같아서 바로 구입하셔도 바로 현장 투입 가능한 장비입니다. 이렇게 캐노피도 절단형으로 장착이 되어 있죠. 코벨코 에스케이 십칠 이천이십이 년 삼월식 음, 버켓 삼 종의 브레이커, 니퍼 풀세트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 장비는 서진건설기계에 주기, 주기 전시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지대현 부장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어, 중고굴삭기 사고팔고 역시 지대현 부장이죠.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